내가 뭐 하러 왔죠? 살종. 살종. 종교와 정치를 책임 물으러 왔죠? 심판하러 왔죠? 이것이 여러분들의 행복을 줬나?
아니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갈 길을 올바로 가르쳐 줬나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랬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마라 그랬죠.
네.
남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랬죠.
네.
가족을 위해서는 3번 정도만 기도하라고 그랬죠.
네.
이것을 여러분들이 전부 어긴 거야. 전부 어기고 여러분들은 가족도 우상이요, 남편도 우상이요, 아내도 우상이요, 전부. 정치 지금 여야 잘하고 있나요?
아니요.
이거 바꿔야 되는 거예요. 종교 세계 전쟁 막았어요?
아니요.
못 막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 분쟁만 일어났죠?
네.
목사님들 존경합니다.
네.
스님들 존경해요. 존경하는 거하고 없애는 건 달라요. 알겠죠?
네.
그것을 다른 길로 방향을 바꿔준다는 거지.
네.
그분들이 1년에 5억 명의 기아와 전쟁과 환경 파괴를 막겠다고 국회를 쳐들어가 이걸 바꾸자고 서로 합의하나요?
아니요.
안 합니다. 그래서 목사나 성직자들은 그래도 일반 속인들보다는 깨끗한 사람들이야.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들을 심판할 자격이 없어. 그들은 누가 심판해? 허경영이가. 알겠죠?
네.
그래서 이 세상은 여러분들의 종교 내부 문제가 더 바깥 세상을 어지럽혀.
맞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종교와 정치를 송두리째 전 세계를 한꺼번에 손보지 않으면 안 돼. 그거 하는 것이 신인의 머리에서는 간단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단계까지 올라간 다음에 무중력 상태에 돌입하겠죠?
네.
그 무중력 상태에서 이제 마음대로 하는 거야. 지금은 대기권을 통과하고 있어. 내가 대통령 되면 대기권을 통과 끝내겠죠?
네.
그 시기에 나를 전 세계인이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